안 보여. Hi hi.
오, 뭐야, 뭐야, 뭐야.
그 그런 직업은 아니죠?
Hi. 네, 그럼요.
근데 왜 이렇게 좀 무섭게 오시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 깜짝이야. Hi.
어,
아까 상욱이 지나가는데 못 봄?
어, 붙지 마. 어.
상욱이 지나가는데 못 봄?
아까 위로 올라갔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혹시나 이상한 거 했을까? Hi hi.
비버랑 크림 약쟁이, 비버크림 약쟁이, 비버크림 약쟁이 아래 있어서 아래.
비보? 비보는 어디 있는데?
비버크림 약쟁이 나랑 함께다.
어, 그래?
아, 앞에 아무도 모르고 뒤에 효중이 있고 끝.
했어요?
어, 어디서 누웠어?
오케이, 오케이.
주황 너 기억나지? 비버크림 약쟁이, 비버크림 약쟁이.
효중이가 마지막에 시체를 발견했었다면은 바로 내 앞에
나는 나는 경민이랑 같이 이발소에 있어.
음.
경찰서 아래.
크림킹이랑 같이 법원에 있었어.
자, 법원에서 저도 있었습니다. 저 있었다고?
뭐야, 다들 붙어 있었어?
경찰서면은 경찰서면은
응, 어, 우리 바로 앞에 왼쪽.
봐봐.
죽은 죽은 데가 어디라고?
그냥 법원서
경찰서 입구에서 왼쪽으로 창문 딱 거기 붙어 있어.
존나 뭔데?
그러게.
가능성이
아, 아, 한 기억자.
아까 금액보다 좀 작긴 하다.
아니면은
근데 이제 보니까.
현이 아니면 아니 이거 밖에 안 되거든.
여기가 많이 작아가지고 이 적은 인원이어도 좋긴 해.
야, 모르면 넘겨?
약쟁이랑
응?
아 근데 주황 너 나 아니다. 이거 이 사건에 대해서는 비버크림 약쟁이.
그러니까 나랑 나랑 지금 경민이 같이 있었다니까?
어.
어디 있었어?
뭐, 뭐야?
근데 나는 효중이랑 같이 있었고 효중이 미체라는 것도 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
위에 그 뭐냐 이발소. 그럼 정한이 본 사람.
나
효중이
나 아예 못 봤어.
같이 있었다니까?
그냥 쭉이 같이 있었다니까?
아, 같이 있었대.
저, 적어도 찌르진 않았어, 정한이가.
그러면 비- 내가 비버크림 약쟁이에서 그 비버크림 그 크림이 범인 아니야?
어?
그 크림이랑 나랑 같이 있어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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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그 법원 갔었어, 법원. 법원 나랑 같이
법원에
크, 크림이랑 또 지호
그,
나랑 같이.
같이 있었대. 아니, 다 같이 있어.
같이
뭐야?
어, 맞아, 맞아.
했다고? 아 뭐냐?
뭐 폭탄이 죽은 거야? <laughs> 아니 씨발 뭐야?
그건 아닐 거야.
아니 뭐야 씨발 이게.
그럼 적어도 째깍거리는 소리가 온맵에 들려야 되는데.
아, 그리고 폭탄관 맞아. 나 뺐지.
어.
아, 폭탄광 없지.
일단, 일단 건너뛰어?
어.
해야 되는데.
그죠?
다, 와.
아,
이거 근데 건너뛰어도 괜찮아.
아니
구 대 일이라서 아직.
근데 그
너무 뭉쳐있으면은 너무 재미없어져.
아니 중 아니 중립이 두 명이잖아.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송골매는 확정이야.
야, 송골매는 킬할 수 있어?
어.
다 크림 같은데?
어, 송골매는 우리 모두 죽여야 이겨.
송골매 아까 그 그 페인철에 페인의 막 뭐 법사나 그런 애 있잖아. 무조건 혼 시...
기다려봐. 자추를 한번 해볼래?
아,
송골매는 자추를 못하거든?
아, 그 저 크림 먼저 해보란데.
크림씨만 제외하고.
나 건너뛰기 했어.
일단 자, 자추해봅시다. 하나, 둘, 셋.
그 나머지 자추해봐.
Yes.
오케이.
크림이 자추를 못한.
두 명이네?
어이?
응?
아,
주아가
어, 주화기가 못해.
저는 건너뛰기 한다 했습니다.
주화가.
자추를 할 수가 없구나.
없는데.
경민아, 너 나랑 같은 편이잖아.
뭔 시발이야. 좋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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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같은 편이잖아. 아니 무슨 소리야? 같은 편이잖아.
왜 나 따라다녀?
아니 같은 편이니까 같은 편. 아니 진짜 진짜로 진심.
오호, 깜짝이야.
아니 같은 편인데 왜 그래?
오, 오이!
같은 편이잖아. 자, 저희가 이발소에 저랑 경민이가 있는데 크림이 올라오자마자 저 마을광장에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썰어버렸습니다.
어, 캐나다 고스는 아니죠?
자, 약재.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에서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캐구인 거.
머리에서 약쟁이가 죽이는 걸 제가 눈앞에서 봤습니다. 근데 약쟁이가 바로 절, 절 보자마자 시체에
아, 서로 죽였다.
아니 근데
그냥 바로 신고를 하더라고요.
일단 일단 전턴에 있는 걸 하기로 했는데 안 했을까?
어?
맞아, 왜 자추 안 했어요?
제가 못 눌렀습니다.
너부터
죄송합니다.
못 눌렀다고?
저는 자처하자고 말하기 전에 눌렀던 거 보셨죠, 전부?
해봐.
어, 그렇죠.
있니 얘들아?
예.
그거는 봤어가지고 할 말이 없네.
예.
아니
그리고
뭐 있어요?
약쟁이는 근데?
근데 이거 합리,
도도새? 있나요 이거?
약쟁이는 자처하자는 말을 들은 뒤에도 못 눌렀다.
도도새 있나요?
도도새는 뺐어요.
내가 도도새 빼라고 해서 가지고 아마 안 넣었을, 어, 넣었나?
음. 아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약쟁이를 더하기를 달자. 더하기 당연히 만들어.
아, 가라.
상욱인데 이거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어?
좀 달았다.
야, 이거 진짜 아니야?
맛있다 얘들아.
아유, 자추를 할 수가 없네.
아, 뭐야. 근데 아닌가? 뭐, 뭐 건데 있는 것 같은.
비버 경민이 맛있네.
<laughs>
에, 맛있더라 너희.
아니, 나, 나 죽이지 마, 개 살리지. 아, 쟤 죽이지. 그러면 그걸 어떻게 팀은 들어줬을 텐데.
아, 나 보안관이어서 죽, 죽일 각 보고 있었는데.
개소리 하지마. 너 무슨 너가 너가 뭘 날 들어줘.
아, 그래도, 그러니까, 나, 내가 살아있었으면은 어떻게 동조했을 거야, 너한테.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그래서 나 죽여서 죽였잖아, 너도.
난 그나마 상욱이 상욱이 그나마 그거 안 했으니까 자투 안 했으니까 그나마. 그리고 사실 나 걸려도 상관없단 마인드였어.
나 죽일.
시체가 있어요.
어디 있었니?
아, 이제 말하면 돼요? 어, 자, 저는 네.
어디 있었니? 어디 있었니?
시체?
하나.
일단 두 명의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어. 다들 어디 있었어?
아니 아니 저 어디 있었어? 어디 있어? 말 말해봐. 어디 있었어?
아이, 그래.
말부터 해. 말부터 해. 말부터. 말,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솔직히 나 위치를 알아야 되겠어.
말부터 안 맞음 알 말하지 않으면 널 달 거야.
아, 그래?
말해.
왜냐면
왜냐면, 젠장. <laughs>
<laughs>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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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그래. 아, 내가 효승이를 안고에서 죽였다.
아니 너무 놀려나. <laughs> 한국에 너무 놀.
아이, 둘이 저렇게 모여있을 줄 상상도 못했네. 지우를 흉내쟁이인 거 바로 알고 있었고.
어디 있었거든.
지우를 죽였어야 됐었는데, 아.
어, 이- 이거는 아다리가 안 맞았다.
그니까.
어, 너무 같이 있을 때 죽였다.
아, 효승아, 고마웠다. 난 너의 신뢰를 이용했구나.
아니 경민아, 이래서 나 이래서 이래서
아, 배신자. 거기서 질러?
어?
나한테 동정해준다는 거였어? 같은 중립이라?